오늘은 손목 골절 후유장해 보험금 지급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상생활 중 자주 발생하는 손목 골절, 단순 골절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경우에 따라 수술, 고정술, 재활치료 후 운동 제한이나 변형이 남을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 치료 이후에도 후유장해가 남게 된다면 보험약관에 따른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손목 골절은 교통사고나 일상생활 중 넘어지면서 손을 짚을 때 자주 발생하는 외상 중 하나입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는 그림처럼 주상골 또는 요골 원위부에 골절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러한 골절이 발생하면 일반적으로 보존적 치료 또는 수술을 받게 되며 금속핀 고정이나 도수 정복 등 다양한 방식으로 치료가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수술 이후에도 손목의 운동 제한이나 신경 증상이 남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손목이 덜 구부러지거나 펴지지 않거나 손가락 저림, 물건을 꽉 잡지 못하는 증상이 지속되면 이는 보험약관상 말하는 후유장해 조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손목 골절 후 장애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즉 장애 판정 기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고정물이 기능장애의 원인이 될 경우 이를 제거한 이후에 실제 장애가 남아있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만약 핀 제거가 불가능한 상황이라면 고정물이 남아있는 상태에서의 기능장애를 기준으로 장애를 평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K-와이어를 영구적으로 남겨야 하는 상황이라면 그 상태에서 손목의 운동 범위 제한이나 저림 증상이 남아있다면 후유장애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일시적인 기능장애는 장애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즉, 영구적인 장애가 남아있어야 장애 평가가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이번에는 손목 관절의 정상 운동 범위, 즉 에이엠에이 기준 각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기준은 개인보험, 후유장애 평가 시 가장 널리 쓰이는 기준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손목 관절, 즉 수관절의 정상 가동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굴곡 육십 도, 신전 육십 도, 요굴 이십 도, 척굴 삼십 도, 즉 손목을 위아래로 육십 도씩, 좌우로는 요측 이십 도, 척측 삼십 도 움직이는 것이 정상 범위입니다. 실제 처리했던 사례인데요. 화면은 환자가 처음 병원을 방문했을 때 작성된 초진 차트, 즉 초기 진료 기록입니다. 일상생활 중 넘어지면서 손을 짚은 사고가 있었고 우측 손목 통증을 호소하며 병원을 찾았습니다. 진단명은 우측 요골 하단의 상세불명 골절로, 쉽게 말해 오른쪽 손목의 아래쪽 뼈에 금이 간 상태로 피부 밖으로 뼈가 드러나지 않은 폐쇄성 골절입니다. 치료로는 도수 정복 및 강선 고정술 시행하였습니다. 영상 판독지를 보시면 우측 요골 원위부 골절이 확인됩니다. 이는 손목 아래쪽 요골 부위에 뼈가 부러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K-와이어가 고정된 상태가 확인됩니다. 즉, 수술을 통해 핀을 삽입한 뒤 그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촬영한 영상입니다. 이 화면은 환자의 후유장해 진단서입니다. 실제 보험금 지급 여부를 판단하는 데 있어 핵심이 되는 문서입니다. 정상 가동 범위와 비교해보면 손목의 굴곡 신전은 보통 육십 도, 요측 척측도 각각 이십 도 이상은 나와야 하는데 이 사례에서는 운동 범위가 현저히 제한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 제한을 근거로 한 팔의 관절 기능에 뚜렷한 장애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진단서에 기록된 관절 운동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배굴은 정상 육십 도이나 실제 이십 도로 사십 도 제한인 상태이고, 손목 신전 또한 정상 육십 도이나 실제 삼십 도 제한 상태입니다. 요측 굴곡은 정상 이십 도이나 실제 십 도 운동 제한이고, 척측 운동 각도도 정상 삼십 도에서 실제 십 도로 이십 도 운동 제한 상태입니다. 이 네 가지 운동 범위를 모두 더하면 실제 가동 범위는 총 칠십 도, 정상 가동 범위는 총 백칠십 도, 즉 정상 운동 범위의 이분의 일 이하로 제한된 상태이며, 이는 보험약관 및 장애 분류표 기준상 한 팔의 일관절의 뚜렷한 기능장애로 인정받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후유장애 분류표입니다. 장애의 정도에 따라 보험사가 지급률을 책정합니다. 이번 사례에서 적용된 조항은 오 번 항목, 한 팔의 삼 대 관절 중 관절 하나의 기능에 뚜렷한 장애를 남긴 때 지급률 십 퍼센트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실제 지급된 후유장애 보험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계약은 가입 금액은 총 이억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장애진단서에서 손목 관절 하나에 뚜렷한 기능장애가 남은 것으로 진단되었고, 장애 분류표상 십 퍼센트 지급률이 적용되었습니다. 보험사는 진단서, 운동범위 측정 결과, 장애 사유에 대해 모두 검토한 뒤 이와 같이 후유장애 보험금을 지급한 사례입니다. 후유장애 보험금 받을 수 있는 기준부터 실제 지급까지 지금 겪고 있는 손목 통증과 운동 제한이 보험금 대상인지 정확히 알고 싶다면 댓글이나 유선으로 무료 상담 요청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손목 골절로 인한 후유장애 지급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